석막리꽃농장입니다. 오늘은 구월 구일 오늘 실험 영상을 하나 찍어볼까 합니다. 네, 이건 국화인데요. 음, 모주 올해 삽목을 하고 했던 어미묘예요. 어미묘. 에, 애들을 이제 개화시키 냅두면 이제 자연 개화가 되는데, 음, 제가 이걸 한번 오늘 삭발을 해가지고 과연 어떻게 될까를 보려고 합니다. 물론 이제 적심 이제 삭발 같은 경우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꽃이 물었어요. 예. 꽃이 맺힌 건데 얘들을 지금 잘랐을 경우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러니까 조생종 꽃이 이제 일찍 피는 애들을 조생종이라 하는데, 보통 이제 구월 하순경 피는 걸 조생종. 지금 구월 초에 지금도 나오잖아요. 예, 지금 나오는 것은 이제 극조생종, 굉장히 빠르다. 아니면 이제 암막을 해가지고 일장 조절, 차광재배 암막을 해가지고 어, 나오는 거가 있고요. 자연적으로는 지금 극조생종이라고 그래요. 조생종 같은 경우 쉽게 말하면 이 꽃눈이 만들어져서 개화까지는 거의 오십에서 육십 일 정도, 품종에 따라 차이가 있는데, 만약에 구월 하순에 한 이십 일경 이렇게 구월 하순에 개화되는 꽃이라면은 걔 마지막 적심은 칠월 이십일 날 하셔야 돼요. 마지막은 육십 일 정도 여유를 주고 해야 되거든요. 시월 중순에 피는 애들은 팔월 중순까지 적심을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넉넉 잡고 육십 일, 늦어도 오십 일 정도의 적심을 하셔야 개화에 문제가 없지, 너무 늦게 하면 잘못하면 꽃이 없을 수도 있고요. 에, 물론 또 일부 꽃을 늦추는 방법 중에 하나가 전조재배, 이게 등이 있잖아요. 아, 불을 켜줘서 일장을 길게 해가지고 국화의 꽃눈을 억제시키는 경우도 있는데, 이 분화재배도 그게 가능해요. 국화는 일장에 굉장히 반응을 하니까. 물론 저 외국산 같은 경우는 에, 조금 더디긴 해요. 물론 일장 그 차광재배는 가능합니다. 에, 차광재배는 그래도 잘 먹긴 하더라고요. 또 외국산도 보면 적산 온도에서 꽃눈 분화가 되긴 하지만 아마 일장에도 굉장히 반응을 많이 하는 걸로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오늘 구월 구일인데 에, 국화 적심하는 걸 통해서 과연 어떻게 에, 꽃이 될 건가를 실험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금방울이라고 시월 십오일경, 십에서 십오일경 피는 이제 만생종이라고 합니다. 늦게 피는 것들, 시월 초순에 피는 걸 중생종이라 하는데, 물론 시월 말에 피는 애들도 있긴 해요. 내가 실험적으로 일주일 전에 이걸 한번 잘라봤는데, 에, 여기 측시들이 이제 발생을 합니다. 과연 얘가 어떻게 개화가 될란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건 삽목묘, 어, 삽목묘, 어, 종자 증식하려고 늦게 삽목을 해놓은 건데, 이 삽목묘들도 지금 보면 이렇게 어리지만 어린 상태에서 그냥 때가 되면 이렇게 삽목묘인데도 불구하고 꽃이 무른 거예요. 때가 되면 에, 식물들은 개화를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금방울인데, 에, 제가 지금 며칠 전에 테스트를 통해 가지고 키가 너무 크니까 밑에가 이제 통풍이 안 되니까 이파리가 이제 낙엽이 지는데 다시 삭발을 해 갖고 순을 받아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도 개화를 하는가 못 하는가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못할 수도 있는데 실험이니까 쭉 자른 거죠. 음, 새순이 올라오는 걸 봤을 때는 가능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꽃이 이제 늦어지겠죠. 뭐 이렇게 해서 쭉 이제 모주 올해 어미묘로 어, 썼던 품종들인데 꽤 많죠. 그래서 이거를 초화상자 여기 한 천 개가 넘습니다. 한번 에, 삭발을 해서 개화가 된다면 어, 이 상태에서 이렇게 원형으로 길쭉한 원형으로 이렇게 개화가 되면 또 이쁘죠. 일부러 동글동글한 화분을 뽑아서 초화 박스에다 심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 초화 박스에다 직접 이렇게 길쭉하게 개화가 된다면 그 나름대로 또 계단이라든가 진입로 화분을 동글동글하게 놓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길쭉한 형태로 개화가 돼서 놔도 이쁠 것 같습니다. 어, 요겁니다. 지금 이제 삭발하다 마른 건데 요거 삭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보면 이제 밑에가 통풍이 안 되고 하니까 또 빽빽하게 놓고 그랬기 때문에 에, 얘를 싹 잘라 가지고 다시금 한번 이렇게 그냥 싹 자르는 거, 이렇게 어? 높이를 맞춰 가지고 그냥 싹. 이거 이 작업을 이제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내가 잘 모른다, 이 꽃이 조생종인지 중생종인지 잘 모른다 할 때는 칠월 말까지 끝내시면 됩니다. 정원에 있는 것들. 그러면 어, 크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개화되는 데는 문제가 없어요. 저는 이제 이거를 키가 크고 나니까 어차피 이제 또 내년도 종자를 이제 봐야 되는 부분인데, 음, 한 번 정도. 그리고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제 동그란 화분이든 뭐든 제레람도 똑같은데 이렇게 이제 잘랐잖아요. 그러면 이제 잘린 뒤에서 순은 나오긴 하는데 이렇게 이제 안 잘린 애들, 얘들이 키가 쭉 커갖고 이 형태를 망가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꽃을 균일하게 보려면 이렇게 사이사이 이제 빠진 것들, 빠진 것들을 개들을 잘라줘야 돼요. 어? 이렇게 보면 사이사이 빠진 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 꽃을 동그랗게, 제라늄도 마찬가지고 모든 꽃이 좀 꽃이 동그랗게 탐스럽게 꽃을 보려 하려면 기본적으로 전체적인 높이를 내가 원하는 높이만큼 자르고 그 사이사이에 안 잘린 애들 있어요. 그 사이에 키가 작아서 안 잘린 애들, 얘들까지 다 잘라 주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예, 가지를 옆으로 벌어 가지고 측지를 발생시켜서 둥그랗게 되는 거지, 위에만 큰 것만 싹 자르고 속에 있는 걸 안 잘랐다 그러면 속에 있는 애가 위로 쭉 올라와요. 그래서 어, 형태를 망가뜨리죠. 이쁘게 안 나와요. 예, 그거를 유념하시고 삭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속에 있는 거 자르기 애매하다 그러면 방법은 두 가지예요. 싹 잘라요. 한 사, 오일 정도 있다 보면 속에서 안 잘린 애들이 쭉 올라와요. 그때 또 한번 자르던가. 아, 방법은 두 가지예요. 한 번에 다 자르고 속에 것까지 다 찾아갖고 자르던가, 아니면 한 오 일 정도 기다렸다가 한번 잘라놓고 오 일 정도 기다려보면 이 안 잘린 애들이 톡톡 튀어나와요. 걔들을 그때 한번 더 잘라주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높이를 맞추시면은, 예, 개화가 균일하게 되겠습니다. 얘들도 보면 사실 여기 당겨 봐야 되겠네. 얘들도 지금 꽃눈은 사실 생긴 거예요. 여기 지금 음, 꽃눈이 생겼어요. 그래서 지금 잘랐을 때 과연 어떻게 반응될지는, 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쭉 전체적으로 다 자를 거예요. 그냥 시간 날 때. 그래서 개화가 어떻게 되는가를 살펴보려고. 오늘은 국화 적심에 대해서 실험 영상을 남겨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